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활기차게 새벽 묵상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시다. 오늘 제목은 주를 따르는 하늘 군대를 보라. 시편 110편 1장, 잠언 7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시편 110편은 주께서 죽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고 성령을 보내심부터 재림하시기 전까지의 장면이다. 다시 말하면 지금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요한계시록 19장 11절에서 16절의 사도 요한이 바라본 장면도 똑같다. 다윗과 요한은 1000년 간격으로 같은 장면을 바라보았다. 다윗은 헌신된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아오는 장면을, 사도 요한은 그들이 큰 하늘 군대가 되어 앞서 나가는 왕이신 대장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장면을 보았다. 얼마나 놀라운가. 승리하시는 예수님, 그는 유다 지파의 사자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가 백마를 타고 나가신다. 그 뒤로 하늘 군대로 백마를 타고 따른다. 백마는 성령이시다. 왕이신 주를 뒤따르는 군대는 다윗이 본 주의 청년들이다. 승리, 승리, 또 승리다. 어둠을 깨뜨리고 매였던 열방이 주께로 와 그 발 앞에 경배한다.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아멘. 이 말씀이 주의 핏값으로 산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 다윗과 요한이 본 군대에 우리가 있다. 잠언 말씀, 잠언 7장 25절에서 27절 말씀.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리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메시지 성경은 이 구절을 잘 표현했다. 그런 여자와 놀아나지 마라. 그 집 근처에는 얼씬도 마라. 그 여자에게 홀려 희생된 사람이 셀 수 없이 많다. 그 여자는 가엾은 남자들을 수없이 죽였다. 그 여자는 지옥으로 가는 길 중간에 살면서 내 몫의 수의와 잔을 마련한다. 그 여자의 혀로 호레는 말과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아야 한다. 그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아야 한다. 그녀는 지옥으로 가는 길 중간에 화려한 산장을 짓고 산다. 이미 수의와 잔을 마련하고 기다린다. 얼마나 두려운가. 수의란 죽은 자에게 간에 들어가기 전에 입히는 옷이며 잔은 독배를 말한다. 단호히 거절해야 한다. 많은 사람은 단순히 술을 말하는 게 아니라 강한 사람을 말한다. 즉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표적이다. 이들은 어둠의 왕국의 치명적인 사람이기에 블랙리스트에 올려놓고 넘어지게 하려고 총력을 기울인다. 삼손을 기억하라. 경계 또 경계, 주의 또 주의해야 한다. 그러니 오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간직하며 지켜 살아야 한다. 그 말씀이 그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자를 지켜주어서 음녀에게 빠지지 않게 할 것이다. 아멘. 오늘도 행복하세요. 또 만나요.